삼겹살에 잘 어울리는 부추를 무치지 말고 샐러드처럼 드레싱 얹어봐. 부추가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하고 바삭한 대패삼겹살에 찰떡으로 잘 어울려. 양념도 쉽게 참소스만 이 티고 나머지는 모두 일 티. 참 쉽지? 다른 겉절이에도 이 황금비율 양념장이면 인기 메뉴 등극할 거야. 부추는 약 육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잘라줘. 오늘은 칼도마 꺼낼 필요도 없어. 가위로 쉽게 숭덩숭덩. 육 센티미터가 어느 정도냐고? 스마트폰 짧은 쪽 길이랑 비슷해. 양념장을 만들어줘. 참소스 이 티, 간장 일 티, 올리고당 일 티, 식초 일 티, 고춧가루 일 티, 참기름 일 티, 통깨 일 티. 이 양념장 비율은 외우기도 쉬워. 참소스만 이 티고 나머지는 모두 일 티. 참 쉽지? 후라이팬에 대패 삼겹살을 후추만 뿌려서 구워줘. 아삭한 부추가 바삭한 삼겹살과 만나면 그야말로 환상의 조합. 삼겹살 먹고도 뒷맛이 깔끔한 이유야. 키친타올로 기름을 조금 걷어내줘. 대패 삼겹살 위에 감자 전분을 골고루 뿌려주고 뒤집어 구워줘. 대패 삼겹살이 바삭하고 고소해져. 탕수육 안 부럽다. 접시에 대패 삼겹살을 담아주고 그 위에 부추를 푸짐하게 얹어줘. 그리고 양념장을 골고루 뿌려주면 돼. 이제부터 이 레시피는 가족 모임 때 엄마 양념장 비법 뭐야? 라고 물어보는 며느리템이 될 거야.